냄새가 강해.
한 번에 끝내주지. 내 무기는 아무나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야.
철저하게 베어주마!
빠르게 그림자로부터.
한 번에 끝내주지.
목표.
꺼져.
알겠다.
기술로 도망칠 곳은 없다.
알겠다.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좋다.
출발합니다.
발동.
눈이 따가워도 시선을 돌려선 안 돼. 기술로 도망칠 곳은 없다.
알겠다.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좋다.
아트 유닛.
너는 무엇을 위해 이곳에 온 것인가?
네 녀석이 죽고 사는 건 내가 정한다.
그저 한순간입니다.
내 무기는 아무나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야.
철저하게 베어주마!
승리로.
이런 건 슬프네요.
빠르게 그림자로부터.
알겠다.
네 녀석이 죽고 사는 건 내가 정한다.
간단하다.
네, 그렇게 하죠. 이런 건 슬프네요.
응?
여기서부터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.
걱정하지 마세요.
지시할 수 광풍은 온기를 약 철저하게 베어주마! 명령을 내려줘.
알겠다.
걱정하지 마세요.
따로 생각 네 놈들이 과시하는 무용은 그 누구에게도 전할 수 없으리니.
박사님의 최대 화력으로 가겠습니다.
걱정하지.
준비를 완료하였습니다.
이런 건 슬프네요.
전부 사냥했다. 박사, 피곤한가?